생각을 했어.
음.
한번 네. <laughs> 뭐 말하려 했어요?
어? 아니,
아무튼 정말 좋고요. 메마리에 또 이 얘기해도 되나? <laughs> 메마리 앨범 발매를 <laughs> 기원하며 <laughs> 제가 전폭적으로 미약한 힘을 서포트하겠습니다.
우와. 마지막 노래, 뭔가 마지막 인사를 하세요. 해주세요.
감사합니다. 다음에 저희 또 같이 하고 싶거든요. <laughs> 많이
오늘 좋게 들어주셨으면
또 불러주세요. 세트로. <laughs>
알겠습니다. 어서가 해주세요.
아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약속이야 웃으면 안녕.
네가 거짓을 말하면 그건 내게 곧 진실이 돼서 터무니없는 거짓 속에도 웃을 수 있는 우리가 좋았어.
사랑이라면 언젠가 예외 없이 죽게 되겠지. 가볍기만 한 이 작은 목숨에 줄을 달아준 그댈 위한 노래.
사막 한복판 꽃 한 송이를 억지로 심고 눈물로 물을 줘가면서 내 전부를 걸어 구멍난 맘을 나란히 꿰어 목걸이로 만들고서 너에게 하나 나에게 하나 나누어 지니고 다시는 잃어버리지 말자. 새끼손가락 굳게 걸고 약속이야 웃으며 안녕. 시간이 정말 모든 걸 해결해주려. 그치만 무뎌지는 건 분하니까.
그런 일도 쓰라린 일도 잊지 말자. 전부 지나 새 건데.
모래 위에서 내려간 두루 몫의 이름이 쓸려간대도 파도가 돼 세상에 닿을까요? 익숙한 꿈을 저 하늘 아래 가득히 쏟아내고서 가벼워지면 후련해질까. 어쨌거나 그 끝은 꼭 같이 보러 가자. 새끼손가락 굳게 걸고 약속이야 웃으며 안녕.
삭막한 목발을 껐다 저기에 억지로 신고
눈물로 물을 줘가면서 내 전부를 걸어 영원할 거라 큰 소리치며 기억하라던 그 모습이 변해버려도 문득 다다리 전철역 앞에서 우리의 노래를 불러줘. 첫 들숨으로도 알아볼게. 약속이야 웃으며 안녕. 약속이야 웃으며 안녕.
감사합니다.